<laughs> 아, 배고픈데 음식도 해먹어야 돼. 잠부터 자자. 음식은 아침에 먹고. 아직 그 저녁 아홉 시도 안 됐는데 여기는 외진 시골 마을이래 갖고 <laughs> 이미 깜깜해요. 주민들도 없고. 아, 이제는 발 뻗고 한 열 시간 잡시다. 와, 진짜 처음으로 이렇게 푹 자보네, 열 시간. 자수성가. 됐어, 됐어. 자, 아침이 밝았고요. 우리 베노르도 밤새 지금 횃불을 들고 있었던 건가. 우리 그래도 이, 이인용 침대 마련해갖고요. 동료도 같이 자고 있었어요. 자, 이제 아침을 해 먹어야 되는데 이제 우리가 소금이 있기 때문에 고기를 구워 먹을 수가 있습니다. 꿩고기 구이를 먹을까? 우리가 코끼리 코가 있어요. 그래갖고 매머드 스테이크를 해 먹을 수가 있습니다. 와. 그리고 사슴고기 많죠? 사슴고기, 등심살. 와, 맛있겠다. 우리는 이제, 우린 부자야. 우리는 이제 육식 간다. 원래 발렌우드의 우드엘프들은 Green Pact라고 해서 녹색 조약이라고 해서 숲과 조약을 맺었어요. 식물을 훼손하지 않겠다. 우리는 오로지 육식만 하겠다. 스카이림 지방까지 와갖고 이제 그 발렌우드의 pact를 지킬 필요는 없지만 이제 슬슬 우리도 육식의 표상으로 넘어갑니다. 양배추 스프, 양배추 스프를 먹으라고 소금가루가 하나 남았는데 저거보다도요 우리 염소 뒷다리 구이를 한번 <laughs> 하하 구워보는 게 어떨까 싶네요. 좋았어. 구워주시고, 자, 우리 미코도 하나 주고, 미코 아까 소고기 안 먹던데 어, 딴 거 먹어. 자, 어, 뭐 줄까? 뭐 조그만 거 없나? 뭐, 꿩고기 구이 먹어. 자, 맛있게 먹어. 그 다음에 베노르한테도 너도 그동안 고생했어. 여기 맥주 한 병. 그 다음에 어, 저기 사슴고기 등심살 먹어. <laughs> 그래서 줘버리고요. 먹으라고. 어? 먹으라고. 먹으라고. 우리도 먹어줍시다. 아직 식탁이 없네요. 순한 와인을 곁들여서 한 병 까주시고,
Let's get going. I'm still here.
베노르한테 지금 어, 딴 거 못 시키는구나. 오케이.
Let's go.
자, 갑시다. 어, 우리 저기 나무 많이 사왔잖아요. 통나무 더미 오십 개나 있어요. 좋아, 좋아. 그리고 밤사이에는 아직은 얘네 재배 안 됐고요. 또 지워야죠. 자수성가 집짓기 목수의 작업대로 가서 이번에는 동물, 아, 마구간, 마구간 지으면은 여기 말 놀 수 있는데, 오, 뭐부터 할까?
숫돌 원석을 하나 남았는데 여기서 써야겠네요. 일단은 저기 이제 저기 무기를 연마할 수가 있어요. 그 연마대가 이 뒤에 있던 걸로 기억하는데 여기, 여기에 있지 않았나? 어딨지? 어디다 지었지? 나 날린 거야? 자, 침착하고 어딘가 있습니다. 어, 저기 누가 지나가시네요. 우리 동네인데. 자, 안녕하십니까 여행자여. 발디마르군요.
Honored to see you again, my Thane.
다시 뵙게 되어 영광입니다, 종사여. 아, 여행자가 아니라 우리 <laughs> 고기를 잡았는데 먹지를 못하니. 우리 흐알마치에 우리가 종사잖아요. 떼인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친위대로 호위대로 붙여준 발디마르가 이제 우리가 집을 지었기 때문에 이곳에 와서 거주하는 거야. 아, 좋아요, 좋아요. 내 집을 관리해줄 그 청지기가 필요해요. 우리 이제 이런 동료 있으면은 집 지키는데 도움 달라고 부탁할 수 있거든요.
I'd be honored to be your steward.
당신의 청지기가 되어 영광입니다.
You've built a fine steading here.
이곳에 멋진 농장을 구축하겠습니다. 좋아요. 그러면은요, 이제 집의 건설에 필요한 재료를 대신 가구와 거르, 어, 이런 거를 구입할 수가 있어요. 이런 거는,
Certainly. What did you have in mind?
이런 건 돈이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마차가 필요해요. 마차 정도만 제가 일단 해금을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Very good. I'll see about hiring a carriage driver at once.
좋습니다. 저는 당장 고용하는 마부에 관해 알아볼 수 있습니다. 좋아요.
Until next time.
집에 이제 집 지키는 발디마르 집 지켜주시고, 근데 아까 저기 베노르가 떠났다고 뜨지 않았나요? 뭔가 그 당신의 팔로워가 더 이상 동행하지 않는다고 이거 떴는데 그건 왜 떴는지 모르겠어요. 이거 집사 임명하는 거랑 팔로워 임명하는 거랑은 다른 command인데 분명. <laughs> 우리 저기 가버렸어요. 그냥 빈정상해갖고. <laughs> 자기보다 이제 자기가 주목을 다 못 받으니까 베노르가 가버린 것 같은데 나중에 저 마을 갈 수 있을 겁니다. 호르커들이 여기 있어요. 호르커들을 사냥을 해봅시다. 호르커들을 사냥을, 어 잠깐, 이렇게 실패. 이게 왜 안 맞아? 얘네는 느려갖고 느려갖고 맞추기가 용이해요. 그래서 <laughs> 또 대학살극이 이루어집니다. 자, 못할 짓 못할 짓 하고요. 동물 남획.
어, 되게 안 맞네. 이상하게. 마, 맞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 각도면은? 맞아야 되는데 제 호르커들 도망가고 좀 가까이 가서 얘네 느리니까, 얘네는 느리니까 대놓고 찍읍시다. 어, 체력이 엄청 좋아요. 우리 미코는 뭐하지? 미코와 같이 싸워주면 좋겠는데. 호커. 오케이, 미코 좋았어. 미코 합류. 자, 우리 바다표범 고기를 먹자. 먹자, 먹자, 먹자. 오케이, 호커 잡아주시고. 호커들, 어, 자수정이 있어요. <laughs> 이거 그냥 자수정을 갖고 있는 누구 사람째로 잡아간 것 같은데. 호커 고기, 호커의 송곳니를 얻었습니다. 요 송곳니도 나중에 우리 집 인테리어 구성하는데 도움이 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자연보호 했어요. 자, 영원히 이 호커들을 보존할 수가 있습니다. 영원히. 영원히 보존시켜버리기. 박제화. 그리고 어, 우리 저기 연마 숫돌 산 거 어딨지? <laughs> 어디 있어야 되거든요. 여기 어디 있어야 되는데, 아, 저기 있네요. 아, 역시 내 기억이 이쯤이었는데 이게 너무 안 보였어요. 여기 있구나. 여기서 이제 우리 무기 재련도 직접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사냥용 활이 하나가 있는데 어, 상등품으로 재련을 할 수가 있어요. 이거 한번 해볼까? 이제 데미지 십육이 되는데 노르드 활이 십오거든요. 어, 활 바꿔야겠다. 좋았어. 활 바꿉시다. 활. 고대 노르드 활 무거워서 좀 공속이 느렸는데 이제 좀 더 요거 말고 상등품 사냥용 활로 바꿔주었습니다. 좋아. 그리고 이제 원석을 좀 캘 때가 됐어요. 사실 저 집사를 시키면은요, 저기 <laughs> 저 집사를 시키면 자연보호 집사 시키면은 알아서 요거 돈 주고 살 수 있어요. 전부 다. 돈이 최고입니다. 돈이 있으면은 여러분들이 시간을 절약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짠돌이 짠돌이 짠짠돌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얻을 수 없는 것만 사고 일해서 얻을 수 있는 거는 이렇게 직접 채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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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줍니다. 원석 많이 캐줬고요. 그 다음에 점토도 있어야 되는데 점토 어디 있더라? 점토가 점토가 바로 여기 있었죠? 오케이. 점토 광물을 또 채굴을 해줍니다. 아, 우리 베노르 일 시켜야 되는데 농땡이 치고 튀었네 저거. 모르탈 마을에 가서 잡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기 혼자 가버린 듯한데 맘상해갖고.